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이음 부동산티비 안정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서산의 명물 가야산과 멋지고 아늑한 저수지를 한눈에 품은 멋진 전원주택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서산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고요. 종합병원과 오백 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가 가까이 위치하여 멋진 조망과 편리한 생활권이 보장되어 있는 곳인데요. 저랑 멋진 전원주택지 구경 한번 가보실까요? 이곳은 전망이 너무 멋져서 이곳에 먼저 들어와 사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데요. 아침에 눈을 뜨면 보이는 전망이 너무들 좋다고 하십니다. 매일 아침 하얀 커튼을 열면 멀리서 가야산과 물안개가 피어있는 멋진 저수지 전망, 신선한 공기와 함께 커피 한 잔을 한다고 상상해 보시겠어요? 값비싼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전망을 호텔이 아닌 우리 집에서 매일 본다는 걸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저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집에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 왜냐하면 일하다 보면 머리가 너무 아프잖아요. 물멍 때리면서 쉬시라고. <laughs> 그리고 서산 아이씨에서 가깝고 태안 앞바다에서도 가는 길목에 서서 세컨하우스로도 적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망 좋은 전원주택지를 꿈꾸시는 분들, 아시다시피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데 많은 분들이 전원에 가면 곧 후회하고 다시 나온다고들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맞아요. 병원이 제일 중요하죠. 또 마트 등 생활권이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껴서 그런다고들 합니다.
이곳은 나홀로 주택도 아니면서 마을에 너무 가깝지도 않아 조용함과 생활권을 모두 갖춘 보기 드문 곳입니다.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멋지게 럭셔리한 전원 생활을 만족해 하신다고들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곳은 서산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고 중앙종합병원에서 약 이 킬로미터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있어요. 오백육십삼 세대 아파트 단지가 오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여 마트, 은행, 초중고등학교 등이 생활권이 보장되어 있는 곳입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각각이 다르게 멋진 곳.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지금 멋지고 럭셔리한 전원 생활에 너무들 만족하고 계신다고들 합니다. 옛부터 물 옆에 살면 부자가 된다고들 하잖아요. 지금 필지별 분양 중에 있으니 먼저 연락 주셔서 좋은 자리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한이음 부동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